턴 미니벨로로 백두대간 선자령을 올라왔습니다. 와우!
자, 안녕하세요. 빡빡이라이더입니다. 자, 오늘 음, 미니벨로 가지고 한번 설산 구경 나왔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야, 날씨가 끝내줘요. 와. 자, 선자령 입구 왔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간판이 보이고요. 자, 멋진 경치를 보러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선자령은 주말에 등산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평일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날씨 좋은 날을 골라서 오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선자령 가는 길 진짜 좋습니다, 지금. 와, 드디어 본격적으로 눈길을 올라갑니다. 너무 이뻐요. 와, 진짜 좋습니다. 아, 역시 너무 편하게 잘 올라가고 있고요. 와, 지금 더워요, 오히려. 네, 헬멧을 좀 잠깐 벗었습니다. 와, 경치가 너무나 좋고 이쁩니다.
미니벨로로 눈길 어필을 하니 아주 신기하게 쳐다보고 계십니다. 사실 선자령 어필은 엠티비들도 쉽지 않은 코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미니벨로를 타고 왔죠.
와, 여기 잠깐 엄청나게 이쁜, 예, 나무에 보이시죠? 와, 설경 끝내주는 장소 잠깐 도착했습니다. 와, 저 아저씨 왜 저래? <laughs> 여기 정말 이쁘고요. 와, 날씨가 너무 이쁩니다. 와, 너무 이쁘다. 와, 나무에 얼음 얼은 거 봐요.
선자령 등산로는 돌이 많고 계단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기 힘든 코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단차들이 다 가려져서 굉장히 편안하게 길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미니벨로로도 충분히 오를 수가 있었던 날이었죠. 물론 단차가 없다고 해서 오르기 쉬운 건 아닙니다. 등산로는 가파른 경사도 때문에 상당한 힘이 필요하고요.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의 턴 미니벨로는 오르막길을 잘 오를 수 있게 튜닝도 되어 있습니다. 아마 턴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최근 눈이 많이 오면서 이 선자령은 비박 백패커들의 성지가 되고 있죠. 설산에서 하룻밤을 자는 그 낭만. 크. 오르다 보면은 백패커들이 하룻밤 머물다 간 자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지만 아, 선자령은 좀 엄두가 안 납니다. 음, 그냥 자전거 타고 가는 걸로 예, 퉁 치겠습니다.
드디어 백두대간 선자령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비석 보이시죠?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오늘 미니벨로 끌고 왔습니다. 역시 턴이 최고네. <laughs> 자, 다른 미니벨로는 어, 따라하지 마세요. 쉽지가 않아요. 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경치 너무 좋고요. 멋지다. 오늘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와, 등산객도 많고요. 지금 저기 선자령 백두대간 비석에서 사람들이 예, 인증샷 찍느라고 바쁩니다. 아이고, 고글이 삐뚤어졌네. 예, 아무튼 잘 올라왔고요. 예, 생각보다 역시 예, 잘 올라와집니다. 엠티비랑 똑같이 탈 수 있을 만큼 예, 그 타이어가 베릴벙커 타이어여서 아, 아주 편안하게 올라왔습니다. 아, 경치 좋다. 아. 와.
선자령 정상을 이렇게 오를 수 있는 미니벨로는 턴이 유일했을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 최초일지도 모르겠죠. 아, 너무나 멋진 하루를 보내고 즐겁게 하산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빡빡이 라이더였습니다.